팔 번 아래 그림과 같이, 아, 옆에 <laughs> 그림입니다. 좀 옮겨놨는데 반직선 오에이, 어, 반직선 이런 걸 말해주죠. 이런 거, 그죠? 직선은 이런 걸 말하고 선분은 이거죠, 그죠? 오에이 위에 에이원, 에이투 쭉 나가고 나오고 있네. 반직선 오비 위에는 비원, 비투 쭉 나가는데 오에이원은 에이원, 비원. 어, 다시 그려보면은 B가 있고 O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A가 있어요. 됐죠? 어, 그게 오에이원, 오에이원. 자, 이거 오에이원 이거죠? 오에이원과 에이원, 비원, 에이원, 비원이 같다고. 자, 같게 되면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여기 시타를 했잖아요. 그죠? 시타면은 여기도 시타가 되겠네. 됐습니까? 아, 그러면 이거 성질이 하나 있죠? 성질이 뭡니까? 성질. 삼각형에서, 자, 적어봅시다. 이럴 때 매번 나오는 성질을 잘 메모를 해놓으세요. 삼각형에서 한 외곽의 크기는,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이죠. 내각의 크기의, 크기의 합과 같다죠. 어, 이것이 바로 이거죠. 삼각형이 있으면은, 그렇죠? 이각, 이각이 있으면은, 이각은 A 더하기 B더라고. 자, 됐습니까? 이게 외곽입니다. 됐죠? 어, 이것을, 이거를 외곽. 자, A하고 B 이걸, 뭐, 여기도 있지만은, 내각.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이시타 되죠? 됐잖아요. 그죠? 자, 그래 놓고, 얘는 또 어떻게 했냐면, 이게 또 같다고 했네. 자, 이렇게 긋고, 이게 뭐라고? 이가 에이투인데, 어, 에이원, 비원 했고, 비원, 에이투, 비원, 에이투도 같댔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등분 삼각형 그래. 에이원, 에이투, 비원도 이등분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이십 대가 되겠네.
됐습니까? 어, 그래 되면은 계속 하는데 다섯 번째에 이등변 삼각형은 만들 수 없다. 어, 다섯 번째 안 되네. 한 개, 두 개, 세, 세 개, 네 개, 뭐 하나 더 있겠네. 뭐 하여튼 어, 다섯 번째 이등변 삼각형 만들 수 없으니까 네 개가 끝이네. 그죠? 끝이죠? 자, 그래 놓고 자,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가 어, 비투지, 비투. 비투고, 자, 이건 이쪽 같네. 근데 여기가 뭐 될까? 여기, 여기, 여기. 이거는 이 삼각형을 생각할 수 있죠? 이 삼각형에서 자, 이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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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투, 비 원이지. 그 삼각형이 외곽이잖아요. 그러면 시타 더하기 이시타다. 시타 더하기 이시타네. 즉, 시타 더하기 이거 이시타, 이거, 이거 이시타. 그럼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도, 여기는 삼시타가 되네. 자, 또 이등변상이니까 여기도 삼시타 되네. 자, 됐습니까? 그러면은 또 이 삼각형에서, 즉 뭐냐면은 저 삼각형 또 생각합시다. 삼각형. 자, 눈, 눈으로 대면 O, A, 투, 비 투. 자, 거기서 또 외곽이 이거잖아, 또. 이거잖아, 이거. 이거는 누구누구, 누구누구, 얘랑, 얘랑 또 더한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사시타가 된다. 자, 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여기 긋게 되면은, 어, 여기는 에이 쓰리, 어, 에이 쓰리, 그 다음에 어땠지? 그리고 이거 또, 또, 똑같잖아. 똑같죠? 자, 그럼 여기도 사시타가 되겠네. 이등변 여기도 사시타. 자, 됐습니까? 쭉 그러다가, 그리고, 자, 삼각형, 또 뭘로 생각하냐면은, O, A 쓰리, 비 투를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보면은 또 이게 외곽이네. 얘가 또 외곽이네. 이 외곽은 또 누구랑? 얘랑, 얘랑 또 합이네. 그래서 여기는 또 오시타가 되네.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네 개가 만들 다섯 번째는 만들 수 없으니까 이 끝이에요. 됐죠? 그리고 시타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자, 그, 그 오시타에서 보면은 다섯 번째는 만들 수 없으므로 저 오시타 좀, 좀 생각해봐, 오시타. 자, 이등변 삼각형을 생각해보면은 잘 생각해보세요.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 없다는 뜻은 이 시타가 있고, 요 시타가 있는데, 물론 이렇게 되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이 시타 될 거예요. 근데 이 시타가 이분의 파이 구십 도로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삼각형 만들 수 있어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 이 뜻이 뭐예요? 이 시타가. 시타가 이분의 파이와 같거나 커버리면은 이거 이등변 삼각형 못 만들어요. 마찬가지로, 자, 저희는 이제 오시타니까 이 오시타 자체가 되는 거예요. 오시타가. 오시타 자체가 이분의 파이 이상이란 말이네. 그러면 시타가 어, 십분의 파이 이상이 되어서 다섯 번째 이등변 삼각형 만들 수 없는 거예요. 이제 못 만들어요. 그, 그 이유 때문에. 그, 그렇게, 저렇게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요런 이유, 이유로 대줘야 되는 거예요. 어, 파이. 그러면 못 만든다는 뜻이 되죠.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더 있잖아요. 이거, 이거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는, 여기는, 자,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파이 마이너스 팔 시타잖아요. 자, 팔 마이너스 팔 시타는 파이 마이너스 팔 시타지. 파이 마이너스 팔 시타는 어찌 돼요? 영보다 커야지. 맞죠? 음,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 시타는 마이너스 파이 되고, 자, 시타는 어, 팔분의 파이보다 작아야 되네. 그래서 작아야 되네. 커버리고 이러면은 어, 팔분의 파이보다 크다 이런 거는 어떻게 돼요? 이게 음수가 나오죠. 음수가. 음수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래도, 그래 되고, 그러면은 이거, 이거 관계, 이거랑, 이거랑 이거니까 결국 답은 십분의 파이 이상이고, 그 다음에 팔분의 파이보다 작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